미니PC 특가 판매 소식이 떴습니다. 이번 알리 블라썸 세일에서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미니 피씨들이 대거 등장했는데요. 가격이 너무 매력적이라 지갑을 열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먼저 GenMachine Ren 사천은 AMD Ryzen 세븐 사천칠백 유 씨피유를 탑재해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의 속도를 자랑하며 와이파이 식스 지원으로 빠른 연결이 가능합니다. 가격은 기본 백십 점 일삼 달러에서 각종 할인과 카드 혜택을 적용하면 팔십칠 점 구삼 달러까지 내려갑니다. 게임용으로도 손색없죠. 다음으로 GMKtec K6는 AMD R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와 Radeon 칠팔공 엠 그래픽이 들어간 고성능 미니 피씨로 듀얼 팬 디자인까지 갖췄습니다. barebone 모델 기준 최종 가격은 약 백팔십이 달러로 성능 대비 훌륭한 선택입니다. 또 다른 추천은 GMKtec M six AMD R five 육천육백 에이치 씨피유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탑재해 빠른 작업이 가능한 제품으로 최종 백오십육 점 구팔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사무용으로는 FIREBAT AK2 Plus가 딱인데요. 인텔 N100 씨피유와 Windows 십일 기본 설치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가격은 단돈 팔십일 점 칠구 달러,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 비슷한 스펙의 SOYO M four Pro도 구십일 점 영구 달러에 구매 가능하니 비교해보세요. 고급형으로는 GMKtec K8 Plus AMD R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장착한 제품이 최종 이백사십사 점 구이 달러로 제공됩니다. 마지막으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GMKtec M five Plus Ryzen 세븐 오천팔백이십오 유는 최종 백십오 점 일삼 달러에 구매 가능하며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이외에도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 기반의 GMKtec G three는 칠십구 점 일팔 달러라는 놀라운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미니 피씨를 사지 않으면 손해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 특히 이번 세일에서는 코인 적립과 다양한 할인 코드가 제공되니 꼭 활용하세요. 예를 들어 케이알에이피나 케이알에이피 삼 같은 할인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할인이 가능하고 비자카드나 국민농협삼성 마스터카드를 사용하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집에서도 고성능 미니 피씨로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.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벽한 미니 피씨를 이 가격에 놓친다면 후회할지도 몰라요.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